지금부터 10초만 집중하십시오. 이 말을 그냥 넘기면 2026년의 복도 당신을 그냥 지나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바라는 사람에게 오지 않고 준비된 마음에 머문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묻습니다. 올해는 운이 좋을까요? 그러나 부처님은 전혀 다른 질문을 하십니다. 지금 너의 마음은 복이 머물 수 있느냐? 말이 거칠면 복은 머물지 못하고 마음이 조급하면 인연은 오래 머무르지 않습니다. 하나를 더 가지려 하면 마음은 늘 부족해지고 하나를 내려놓으면 이미 복은 시작됩니다. 남을 이기려는 해에는 시끄러움이 따르지만 자신을 다스리는 해에는 조용한 평안이 따릅니다. 2026년 복을 부르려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미움 하나 줄이고 비교 하나 내려놓고 감사 하나를 더하십시오. 그 순간 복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당신 곁에 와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미래에 있지 않고 지금 이 마음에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